응.
강재형 저거 칠 분 빨라요 지금.
소라기랑 하나는 여기 있네. 하나 또 어딨어? 잠깐만. 소라기. 이거 조끼, 이거 조끼. 건이야. 하나 나.
그래.
내가 이쪽 볼게요.
네, 코트가 많이 짧아요. 삼 점 짧아요, 삼 점.
사이드.
아, 이거 다 안 들어오는데? 화면에? 와우, 나이스 판단. 뒤에 다시 뒤에. 아, 치트키. 미들슛 치트키.
너 핸드폰 문자 온 거 있냐?
성국이 형 이거.
나이스. 그렇지. 다시 다시. 까비 까비 까비. 타이밍 까비. 나이스.
골대도 낮나요?
아니, 골대 높이는 비슷한데 너무 가까워서.
수교 형, 더 안쪽으로 가서 봐주세요.
어, 알았어. 여기까지. 나이스.
자유투. 포청천이다, 포청천. 예, 안에가 되게 좁아, 안에가. 어, 아. 이봐. 나이스. 아, 되게 멀리서 뛰지 않았어요, 지금? 엄청 멀리서 뛰었는데?
야, 멀리 한다.
와.
알아. 알아, 더블 하겠는데.
오, 상호 형. 아, good shot!
백판만 있으면 돼, 백판만.
미스터 박!
재우 형 리바. 민수, 민수.
나이스 샷.
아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어깨로 밀어. 팔 팔라서 뭐해?
삼 점. <laughs>
태형이 파울 줘도 돼 지금?
은근히 쌓인 거 푸는 거 같은데? <laughs> 와! 와! 슛 안 쏜다며, 와. 어우, Step back.
Nice shot.
Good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두 개, 두 개, 두 개. 에. 윤석이 형 승부욕 올라왔다. 왜 이기고 있어요? 어, 이기고 있네. 어.
승부욕 오르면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빨리, 이거 빨리, 빨리.
공격이에요, 공격. 공격 먼저. 아니에요? 오케이.
공격 먼저 우리 공격했잖아. 그 다음 쿼터
아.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대신 다음 쿼터 공격도 그쪽에서 하는 거야.
삼 점. 아!
야, 민수야! 민수야!
이제 다른 편이야? <laughs>
요새 골 못 넣고 있는 것 같은데?
빡쳤어, 빡쳤어. 빡쳤어. 아, 건이 형 실력이 안 죽었네. 아. 여전히 날렵해. 와, 나이스 패스!
어, 엉덩이 형.
와!
엉덩이 푸시.
윤석이 형 전매 특허. 전매 특허.
S 김윤석.
사과만 확실히 하면 돼. 미안하다고 확실히만 하면 돼.
그건 미안해요.
S 김윤석.
나이스 벗겨내고. 아, 저 술 취한 새끼 저거.
아니, 이제 천장 밟았어.
표정이 취했어요, 이미 표정이. 아, 열심히 한다. 역시 우리끼리 할 때. 오! 민수 스틸!
그렇지. 그렇지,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민수야, 형 때리는 거 아니야?
어?
어? 역시 발레리나. 한 발은 뜨지 않는다.
자유투, 자유투, 자유투. 자유투.
재호 형 나이스. 역시 날아다니는구만. 어, good. 팀 화이트 이기나요? 이 점. 이 점이야, 이 점. 이 점이에요.
뭐 또 그것도 봤냐? 짧은 것도 봤냐? 변태, 변태, 변태.
밟고 싶나봐.
어. 선 안 봐도 저 정도면.
다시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기호 팔에 맞아. 이,
오!
테크니컬, 테크니컬.
민수야, 동욱이 형 표정 봤어? 동욱이 형 표정? 동욱이 형 표정 개빡쳤어, 지금. 동욱이 형 표정 봤어? <laughs>
아, 진짜 이건 아니었어.
이거, 이거 자유투 줘야 돼요, 이거. <laughs>
진짜 딴 팀, 딴 팀이었어.
어? 와, 나이스 패스! 동욱이 형 진짜 처음 보는 표정이었어.
진짜 오늘 처음 봤으면 너 깠어.
처음 봤어. <laughs> 동욱이 형 저런 표정 처음 봤어.
내 엉덩이 빼면 시체야.
수경 안 보여요. 정기형 이 점. 정기형 이 점. 동욱이 형 어시.
사이드!
참 재밌게 해. 아니, 우리끼리 할 때가 더 빡세, 어떡해. 사람들이.
바보야, 바보 다들.
진짜?
나이스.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좋아해, 서로. <laughs> 예, 재밌다. 삼 점, 삼 점. 워킹, 워킹. 오, 겁나. 민수 리바.
빨리 좀 패스하라고, 빨리 줘! 그렇게 왼쪽에 벌써 갔는데, 이씨.
안 먹고.
벌써 오 점 차야? 와, 많이 따라왔네. 삼 점. 민수 리바.
오, 오, 왜 뛰었어 뒤로?
아, 이건 그냥 fadeaway인데? <laughs> 재우 형 리바. 지쳤어?
아, 이게 다 천장의식 하는 것 같아.
나이스! 어! 윤석이 형 이 점.
오십 초.
공격.
오십 초 괜찮아. 이 쿼터, 이 쿼터.
어? 전후반 아니에요?
이 쿼터야, 이 쿼터.
너무 힘든데? 삼 쿼터도 열심히 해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확실히
아이고, 우리 상윤이 공 한 번 못 잡네.
나이스. 아우.
곧 에어볼. 강재영이, 강재영이 민폐래요. 라오반 민 투타요, 투타. 어, good shot! 아. 재우 형 리바.
다 지속도잖아. 저렇게 뒤로 가 주면.
아, 플레이 좋다. 플레이.